초대형 폭풍 샌디의 피해 복구 작업이 한창인 미국 동북부 지역에 이번엔 눈폭풍이 들이닥쳤습니다. 폭설에 정전 피해가 속출했고 눈길 교통사고로 2명이 숨졌습니다. 뉴욕에서 이재윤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샌디로 해일 피해를 입은 마을에 해안성 폭풍 노리스터가 들이닥치면서 폭설이 내렸습니다. 우려했던 홍수나 해일은 없었지만 복구 작업은 전면 중단됐습니다. 눈 무게를 못 견딘 나무가 쓰러지면서 전선을 덮쳐 정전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이 때문에 20만 가구의 전기가 추가로 끊겨 뉴욕과 뉴저지의 70만 가구 주민들은 추위에 떨어야 했습니다.
We got back our power on last Friday, and it's back out again today. So frustrated is a fair word.
뉴욕 롱아일랜드 지역으로 연결된 철도는 운행이 중단돼 기차를 기다리던 승객들은 발을 굴렀습니다. 눈보라가 심해지면서 뉴욕 일대 공항도 일시 폐쇄돼 1,500여 편의 항공기 운항이 취소됐고 도로는 빙판으로 변해 퇴근길 극심한 혼잡을 불렀습니다.
I'm kind of laughing about it at this point. It's unbelievable to go from like a hurricane to a nor'easter and driving in the snow. I mean, in the same week.
이번 눈폭풍은 일주일 전 큰 피해를 낸 샌디보다는 약했지만 시속 80km의 강풍과 최고 34cm에 달하는 폭설이 내려 눈길 교통사고로 2명이 숨졌습니다. 밤사이 눈이 그쳐 피해는 더 이상 확대되지 않았지만 주민들은 잇따른 재해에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YTN 이재윤입니다.